와, 뭐야?
여기 있네?
어, 뭐야?
나 빨리 나왔지?
어, 금방 나왔네?
어.
그러고 있었어.
난 소세지.
그냥 소세지? 너는? 짜잔. 짜자잔. 됐다. 여기가 작은 방. 오!
향이 좋네.
오, 좋은데?
오.
밥 먹으러 갈까, 이제? 하늘 진짜 파랗다.
서울 아닌 건 좋아. 어디든.
너무 좋아. 항아리 물회.
오이 먹어?
일단 이렇게 해볼까? 그래. 오. 오. 오.
내가 좋아하는 치즈 맛.
아, 도하나, 도하나 맞아.
웹드라마 아니야? 어, 너무 재밌었어.
도하나로 들어왔어. 어.
저 얼굴 반짝거리는 거 너무 예쁘지 않아?
어. 광이 너무 예쁘다.
오.
오, 잘하네? 오빠 해봐.
난 못해.
어, 나도 그거 해볼래. 그거 할만하겠다.
키만 해.
어? 어, 된다, 된다, 된다.
뒷주머니에 뭐가 이렇게 딸랑. 제일 큰 거 해봐. <laughs>
그거 아니야? 세게 확.
근데 너무 무거운데?
그치? 확 해야 돼.
와, 뭐야? 폼이 왜 이래?
아, 겁나 아파.
그만해, 그만해. 너무 아파.
일단 이렇게 해서. 그럼 하트보다 어려운 거래야지. 어차피 위에만 별 모양으로 하면 돼.
아,
물? 내가 손에 담아올게.
물을 잔뜩 머금은 무대를 가져왔어.
그걸 어떻게 하지? 이걸 옆에 애들이랑 섞어.
아, 그래. 아, 그래. 이 정도는 돼야 되구나.
어, 섞어, 섞어.
턱도 없네.
응. 내가 손으로 팔 테니 너가 끌어올려.
어? 이렇게 넓게 파는 게 맞나?
흰색이에요.
아, 필터 예약하래.
이거지.
비둘기 좀 쫓아내줘.
그리고
성공.
완전 하트 나왔어.
응. 살짝 찌그러진 하트.
딱 이렇게 만나는 영상인데.
완성. 영은 그냥 이제 죽었는데? <laughs> 아, 너무 웃겨.
됐다. 배경이 좋아요. 살랑살랑. 나가 라면 예쁜 표정 해주세요. 서로 쳐다보세요. 서로 쳐다보고. 쳐다봐.
예쁜 표정 좋아요 주세요. 이제 뭐 어떡해. 잘 나왔어.
예쁘다. 고생해.
고생해.
진짜 마지막? 뭐가? 조금만 더 들어가자. 오징어 순대 사고 또 뭐 살 거 있나 우리? 오징어 순대만 사고 가자. 응. 부족하면 그거 배달시키고.
뭐 없나? 약간
좀 할게요. 이거 냉동실에 넣을게. 걔는 냉동실에 넣고. 보송이랑 만석닭강정, 새우튀김.
맛있게 먹겠습니다.
신전도 시켰는데 아직 안 왔어요.
머리도 맛있는데?
뭐 하나 했네.
시원해. 이자카야 여러분. 속초아이가 보입니다. 아니야? 저 사람 아닌데?
그지?
저 사람은 아니야.
너무 젊어.
그니까. 떡볶이도 왔고요. 결국은 짜파게티랑 계란 크래미만 사왔어요. 튀김을 좀 더 사오려고 했는데 튀김집이 안 해가지고.
뭐 없어도 맛있는데?
응.
맛있네.
그니까.
정말.
응. 가오리찜이라.
가오리찜 먹을까?
맛있겠다.
이건 좋아하는 거. 어? 버섯 맛있다.
너무 맛있어?
음.
오.
어?
맛있어?
이거 진짜 불맛나.
오.
도라지 진짜 한번 먹어봐.
그래?
그지?
괜찮은데? 완전 그냥 대파야.
어. 빡세긴 하네.
오, 시도해보는겨? 달아?
아직 여기까지는 내가 도달을 못한 것 같아.
아, 그지? <laughs> 조금 많이 크긴 해. 집으로 갑시다.